하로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거 오늘 스타터 세트 VMAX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이상해꽃 and 거북왕인데요. 요게 이제 1월 13일날 발매를 했고요. 한 세트당 11,000원씩, 그래서 총 지금 두 개죠. 22,000원입니다. 요번에 우리 <laughs> 스타터 1세대 스타트 포켓몬인 이상의 꽃과 거북왕 이렇게 두 개 서로 스타터 세트 VMAX로 나왔고요. 확실히 카드 박스, 카드 일러스트가 되게 예쁩니다, 여러분들. 저번 리자몽과 오롱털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제 요거 원래는 1월 13일날 직접 가서 사왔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포켓몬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이벤트를 했습니다. 요렇게 두 세트인가요? 아무튼 이렇게 하나씩 구매를 하면은 요렇게 루기아 promo 카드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해서 어제 도착을 해서, 목요일날 도착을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루기아 바람일으키기와 윈드프레시 기술을 가지고 있는 promo 카드 루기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거북왕이고요. 일단은 저번 우리 리자몽 때보다 가격이 좀 비싸지긴 했는데, 그 이유가 우리 이상의 꽃이 VMAX 저번에는 한 장만 들어있었죠. 요번에는 여러분들 두 장씩, VMAX가 두 장씩 들어있어서 꽤나 괜찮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60장, 카드 60장 덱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데미지 카운터 and 마커 한 개 들어가 있고, Player's Guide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인용 플레이 매트, 우리 거북왕 그려져 있는 플레이 매트와 포켓몬 동전, 초판 한 장인 포켓몬 동전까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둘이. 그래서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상의 꽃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VMAX 이상의 꽃. 일단은 요 이상의 꽃도 11,000원짜리 이상의 꽃이고요. 아이고, 11,000원짜리 이상의 꽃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아트 정말 예쁘고요. 자, 박스를 뜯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설명서, 가이드북과 그 다음에 2인용 playmat, 그 다음에 데미지 마커 들어가 있고요. 자, 일단은 요 playmat 한번 살펴봐야겠죠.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는지 보도록 하죠.
플레이매트 보면은
오, 엄청 커. 확실히 2인용이니까 딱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 거다이맥스 이상의 꽃이 그려져 있는 2인용 playmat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안에 메인 카드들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동전 초록색으로 이상의 꽃 풀타입이니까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못생기게 되어 있죠. 우리 이상의 꽃 동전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우리 이상의 꽃 VMAX 한 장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포레스트 스톰과 거다이 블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상의 꽃 VMAX가 들어가 있고요. HP 330의 풀속성입니다. 되게 예뻐요, 여러분들. 거다이맥스 들어가 있고, 자, 그럼 나머지 59장은 이런 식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닐에 묶여져 있고요. 한번 보도록 하죠. 60장 덱 어떻게 구성이 들어가 있는지 봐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상해꽃 VMAX 나머지 한 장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상해꽃 V HP 220 애플 속성 리프 드레인과 이판사판 태클 기술 가지고 있는 이상해꽃 V 한 장. 아, 여기는 보니까 잠시만요. 아, 어? 뭐야? 뭐야? 원래 이런가? 잠시만요. 어허, 아, 이게, 아, 이거 불량품이 왔네요. 불량품이 온 것 같은데, 이상해꽃 V가 원래 이제 보시면은 두 장이거든요. 두 장인데 한 장이 지금 없습니다. 아, 이거 한번 문의를 넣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문의를 넣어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원래는 이상해꽃 V가 두 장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상해꽃 V가 원래 두 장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일단 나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왕자리 3개, 3장, 메가자리 2장, 세레비 1장, 선인왕 1장, 트로피우스 1장, 꼬모카 2장, 백손모카 1장, 우리 자르도 2장, 상처약 2장, 진화향로 2장, 퀵볼도 3장, 4장, 포켓기어 하나, 둘, 2장, 몬스터 교체 2장, 마리 2장, 박사의 연구 우리 주박사님 4장 들어가 있고요. 보스의 지령, 플라드리, XY 보스 하나, 비트 하나, 아킬 하나, 호부 4개, 그 다음에 풀 에너지, 우리 풀 에너지 총 18장, 18장 들어가 있습니다. 어허, 이거 이상해 꽃이 2장 들어가 있다 그러는데, 아, 저는 불량품이 와서 일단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왜, 한 장을 안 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이상해꽃 VMAX 만나봤고요. 자, 일단은 다시 다 집어넣었고요. 다음에 그럼 거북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정상이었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거북왕 11,000원짜리 스타터 세트 보도록 하죠. 거북왕은, 아, 일러스트 멋있어요, 여러분들. 등딱지에 포가 엄청 박혀 있고요. 자, 일단 아까 전이랑 똑같이 여기에 이제 플레이 가이드, 그 다음에 2인용 플레이 매트, 그 다음에 데미지 카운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빠르게 보도록 하죠.
일단 이런 식으로. 자.
아, 요런 식으로, 자, 보시면은 우리 거다이 <laughs> 거북왕 2인용 플레이 매트에 그려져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안에 내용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안에 내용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다이 거북왕, 거부강 VMAX. 자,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렇게 따로 또 들어가 있고요. 거북왕 VMAX 거다이맥스입니다. HP 330의 물속성 그랜드풀과 거다이붐 다드 봄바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북왕 VMAX HP 330의 물속성인 우리 거북왕 VMAX 따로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거북왕 VMAX 동전 초판 한정인 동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거북왕 등딱지가 그려져 있는 거북왕 VMAX 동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나머지도 한번 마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거북왕 VMAX, 자, 59장이죠. 그럼 59장이 요 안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설마 이상의 꽃처럼 V가 없진 않겠죠. 자, 그렇죠. 원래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북왕 VMAX 들어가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거북왕 VMAX, 그 다음에 진화전인 거북왕 V 물대포와 급류포 기술을 가지고 있는 HP 220 물속성 거북왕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드라 한 장, 그 다음에 V젤 3장, 플로젤 2장, 마나피 1장, 볼케니온 1장, 그 다음에 깨물부기 3장, 갈가부기 2장, 우구지 1장, 진화향로 2, 퀵볼 4, 그 다음에 크래시해머 2, 포켓기어 2, 포켓몬 교체 2, 마리 2, 박사의 연구 우리 주박사님 4장, 보스의 지령 플라드리 1장, 그 다음에 여기는 야청이 들어가 있네요. 야청 호부 4장, 그 다음에 기본 물에너지 18장이죠. 예, 18장 들어가 있으면서 59장, 총 60장, 아까 건까지 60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스타터 세트 VMAX 거북왕 and 이상한 꽃 만나봤는데요. 얘는 좀 오류가 있어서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원래는 두 장 두 장씩 VMAX 2장, V 2장씩 들어가 있는 우리 이상의 꽃 거북왕 세트입니다. 나름 능력도 꽤 괜찮은 것 같고요. 일러스트, 박스 일러스트가 확실히 리자몽 VMAX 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거북왕과 이상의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루기아 promo 카드를 원하시면은 재고 소량 되기 전에 <laughs> 포켓몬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